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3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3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동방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방은 오늘 11.6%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4,540원입니다. 자, 동방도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제가 7월 21일 날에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었던 그런 이제 종목이고요. 그래서 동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가격이 이제 많이 오르고 나서 빠지는 이제 트렌드에서 제가 가격 빠져주게 되면은 이제 분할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1차 매수 레벨이 6,185원이고요. 그리고 2차 매수 레벨이 이제 4,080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제 우리가 2차 매수에 대한 레벨을 이제 잡아놨는데 1차 베팅 들어가고 나서 이제 현재 가격이 빠지는 그림으로 좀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제 2차 매수에 대한 레벨 잡은 그런 이제 부분이 시나리오대로 이제 현재 진행이 된 그런 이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제 1차 매수가와 그리고 이제 2차 매수가의 평균 단가 average price가 현재 5,132원이거든요. 5,132. 요 정도 수준이 되겠죠. 현재 여기가 이제 평균 단가가 되겠습니다. 평균 단가. 그리고 최근에 조금 이제 거래가 좀 나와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평균 단가 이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제가 봤을 때 이제 서포트를 받아주는 이제 수준으로 좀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도 레벨을 이제 잡아드리기 위해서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매수도 분할 매수에 대한 레벨을 이제 잡았고, 저는 이제 매도도 분할 매도에 대한 레벨로 이제 잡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가 가격이 이제 올라도 대응할 수 있고 빠져도 대응할 수 있도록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에 대한 레벨을 잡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우리가 어떤 경우로 진행이 되든 간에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시나리오대로 이제 진행을 이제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빠져도 대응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올라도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수준으로 만들어 줘야 제가 이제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전략대로만 진행을 하게 된다라면은 충분히 주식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현재 제가 바라보는 그런 이제 케이스가 현재 이제 우리가 평균 단가가 5,130원이고요. 그래 아직까지는 약간 마이너스인 그런 이제 수준이고, 가격 이런 이제 트렌드로 이제 꾸준히 올라주게 된다라면은 현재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한 7,400원대에서 1차 매도에 대한 레벨, 그리고 이제 9,740원대에서 이제 2차 매도에 대한 레벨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동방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인도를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제 개인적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또 멤버십 영상도 또 매일같이 꾸준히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현재 영상 녹화를 끝마치고 현재 업로드 중에 있고요. 업로드가 마무리되면은 멤버십 또 전용으로 영상이 공개될 예정이고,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 제가 한 영상에도 총 87가지 종목을 한꺼번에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은 정보들 꾸준하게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종목 수가 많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좀 길게 1시간 정도 좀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멤버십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동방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